안녕하세요, 나물티비의 나물입니다. 오늘은 역시 곡궁 먹어주겠습니다. 무사히 먹었죠. 지금 일 다시 삼인데 아이템은 캐릭터네요. 릴리아, 잭스, 트위치. 잭스 나왔으니까 빗비늘 가도 되고요. 나서스 구매해줍니다. 자, 일 다시 사 아이템은 연운 여신의 눈물 나왔고요. 지금 일단은 분노의 날개도 괜찮은데, 아, 분노의 날개하고 빗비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다음에 증강 보고 바꿀 수도 있어요. 아, 지금 증강이 짜증나게 나왔는데 분노 백 퍼센트 쓰고 한번 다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어요. 지금 지팡이도 나와서 구인수 바로 만들어주고 이거 세나한테 넣어줄게요. 일단 나머지 필요 없는 건 다 팔고 빗비늘하고 분노의 날개 이렇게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졌습니다. 졌습니다. 세나 이성 나왔고 이렇게 되면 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지금 세나하고 세트 스킬 바로 한 번 더 씁니다. 이게 그 빨간색이 다 달면은 쓰는 거예요. 연속으로 두 번 쓰는 게 아니고 한 번 쓰고 이제 빨간색 그 바가 다 달면 다시 바로 쓰는 거고, 이게 지금 쉬바나한테 좋죠. 브레스 두 번 쓰니까. 이겼습니다. 아, 지금 초밥에 뒤집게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네요. 역시 민첩사수 만들어서 세나 주려고 했는데 어림도 없었죠. 이겼습니다. 졌습니다. 방금 그 돌거북에서 곡궁 나와서 곡궁 먹었고 지금 세트 두 마리 나왔네요. 이 세트 이성 만들어주고 이겼습니다. 증강은 경량급 갈게요. 일단 세나한테 구인수를 줬으니까 초반에 좀 버텨야 되거든요. 일단 세나 좀 모아주고 음, 오십 원 맞춰주겠습니다. 졌습니다. 세트 하나 나왔고 이거 리롤 돌려서 육 레벨 맞춰주겠습니다. 오십 원 이상 계속 보고 세트 하나 넣어줄게요. 좋습니다. 초밥은 지팡이 먹어줄게요. 구인수 만들어야 되니까 또 하나. 이겼습니다.
음, 지금 너무 value가 안 좋아서 뭐 삼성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렝가하고 누누 넣어주겠습니다. 아, 누누 넣어야 되나? 조금 버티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나중에 팔게요. 와, 삼성 나왔어. <laughs> 삼성이 어떻게 두 마리지? 뭐 중간에 저게 나왔다고 해도 장난 아니네. 싫어요. 일단 후드려 맞았고요. 어, 포병대 하나, 리신 팔고, 아, 나서스 이상 됐네요. 세나 자야 나왔네요. 자야. 일단 자야 넣어주고, 어, 나머지는 좀 팔고 나서스를 넣어주고, 누굴 빼야 되지? 음, 좀 리로 돌리면서 제이스, 제이스 일단 넣어줄게요. 좋습니다. 아, 지금 증강이 장렬이 나왔어요. 분노의 날개 챔피언이 입히는 다섯 번째 피해마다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고정 피해로 전환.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뭐 증강에서 분노의 날개 증강이 두 개가 나왔고, 경약급은 뭐 일단 세나한테 공격속도 올려주니까 지금 뭐 최선의 결과죠. 그리고 일단 지금 헤카림이 나와서 지금 분노의 날개 사 만들었고요. 일단 오십 원은 계속 지켜줄게요. 뭐 제이스도 지금 나중에는 팔 거고, 지금 자야가 한 마리 안 나오네요. 일단 지금 장렬이라는 증강이 하나 나와서 지금 더 세졌어요. 이거는 이길 것 같은데 일단 세나 스킬 한 번씩 날아가고 한 번씩 더 날아가죠. 지금 자야도 스킬 한 번 더. 이거 이기겠지. 설마 지진 않겠지? 이겼네요.
뭐 깔끔하게 이겨주고, 오, 지금 이다스 나왔죠? 빗비늘. 이다스 있으면 빗비늘 바로 시너지 삼 대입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드레이븐 도끼 자야한테 바로 넣어주고, 지금 이제 나서스랑 다 필요 없어요. 빗비늘은 이제 이다스 하나만 갖고 있을 거거든요. 나머지는 다 분노의 날개로 팔 분노의 날개 맞춰주고 이겼습니다. 초밥은 잠깐 먹어줄게요. 지금 일단 자야가 나와야 되는데 무한의 대검 만들어주고 자야한테 일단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reroll, reroll. 자야 나왔죠, 이성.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아주 순조롭거든요. 육십사 원에 피 오십삼이고, 그리고 자야에 <laughs> 드레이븐 도끼 들어가 있고, 증강은 짜증내기랑 장렬 증강. 지금 이다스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방템 좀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헤카림 궁 쓰고, 헤카림 한 번 더 궁 쓰죠. 이게 진짜 짜증내기가, 그 증강 짜증내기가 사기인 게 스킬을 두 번 써버리니까. 그리고 아 이게 드래곤 도끼를 세나한테 넣어줄게요. 세나한테 넣어주고 자야한테 아이템을 하나 넣, 더 넣어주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메인 딜러가 세나보다는 자야라서 자야한테는 그 방어력 깎는 최후의 속삭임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팔 렙 찍었고요. 이겼습니다. 아이템은 새로 고침. 아, 지금 민첩사수가 나왔네요. 이거는 공속이 올라가기 때문에 세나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나중에 분노의 날개 팔, 빗비늘 삼, 그리고 민첩사수 이 이렇게 맞출 수 있어요. 지금 드래븐 도끼도 지금 칠십이죠. 이 다음에 아이템 하나 가져오겠죠. 지금 이다스도 하나 또 나왔고, 지금, 어, 죽음의 검은 일단 공격력 개수가 있기 때문에 세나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졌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지금 초밥에서는 딱히 먹을 게 없긴 한데, 아, 이거 수호자 먹어줄게요. 지금 이다스가 수호자가 있어서 수호자 이 되면은 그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체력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방어력이 생깁니다. 두 번 생기겠죠. 수호자가 두 명이니까. 일단 리롤을 일단 다 칠게요. 지금 좀 피가 사십이라 애매하기도 하고. 이겼습니다. 지금 시너지 보시면 분노의 날개 사, 빛비늘 삼, 민첩사수 이, 수저 이, 길드 일, 용 하나입니다. 헤카림 나왔고, 아, 지금 헤카림 이성 봐야 되는데 일단은 야쏘, 제이스보단 야쏘가 낫겠죠. 일단 야쏘 넣어놓고 나중에 뺄 거예요. 용의 축복 야쏘한테 일단 걸어주고, 아, 지금 일단 돈이 <laughs> 육 원밖에 없는데 지금 맞춰야 될 게 이다스 이성 맞춰야 되고, 그리고 쉬바나 또 이성 만들어야 되고, 근데 아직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지금 짜증내기 증가하고 장렬 때문에 이기고 있죠. 스킬 다 두 번씩 쓰니까. 와, 자, 아이템은 드래곤 도끼에서 여신의 눈물 나왔습니다. 헤카림 이성 만들고, 아이템이 저거는 이다스한테 넣어줄게요. 자야, 세나, 헤카림. 세나 삼성 나오나? 지금? 몇 마리 안 남았죠? 두 마리만 뽑으면 되는데, 조이, 테라, 바드, 야스오. 야스오는 안 갈 거라서 패스. 쉬바나 나왔다. 일단 쉬바나 사줄게요. 이겼습니다. 음, 돈이 칠 원밖에 없어서 <laughs> 가난한데, 일단 쉬바나 일단 넣어줄게요. 그리고 야스오를 빼자. 지금 분노의 날개 시너지 팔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겼습니다. 이다스 이성, 이제 라칸하고 쉬바나 이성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겼습니다. 초밥은 드롯. 이겼습니다.
어, 지금 시바나 하나 나왔죠? 시, 세트 시바나 하나 더. 지금 없는 돈, 어, 세나. 세나 한 마리. 세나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이제 삼성.
자, 다들 안장 얹고 결전을 향해 달려보자.
라칸 이겼습니다. 자, 이제 시, 하, 시바나 이성. 이제 세나만 삼성 만들고, 지금 세트는 삼성 못 만들 것 같거든요. 누누 팔고 서풍은 바로 넣어줍니다. 헤카림, 라칸, 세나. 세나 나왔죠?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나머지를 자야 이성 하나 더 있죠. 세트는 못 만들 것 같고, 그나마 만들면 자야인데, 음, 아이템 어떻게 넣어줄까? <laughs> 라칸한테 드롯 하나 더 넣어줄게요. 자, 헤카림 스킬 한 번 더 쓰고 한 번 더. 지금 자야 공속 미쳤어요. 사 점 사팔, 세나 이 점 팔, 지금 피 사십, 이십사, 이제 칠 남았네요. 이 다음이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시바나는 어차피 못 만들고 지금 자야나 만들어야 되는데, 음, 될 것 같기도 하고.
용의 힘이 차오르는
아, 이거 한 판 져줘야 되나? 자야 삼성 만들려면
언제나
자야 두 마리만 더 있으면 되긴 하는데, 아, 시간이 없네. <laughs> 일단 이제 마지막 라운드 갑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상대팀은 삼성 여섯 마리, <laughs> 저는 삼성 한 마리인데 value가 다릅니다. 지금 시바나 날랐고, 지금 스킬 다 두 번씩 쓰죠. 시바나도 지금 <laughs> 두 번, 헤카림도 궁 두 번. 자, 이렇게 팔 분노의 날개, 이용, 삼 빗비늘, 삼 수호자, 민첩사수 둘, 그리고 증강은 짜증내기, 장렬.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